안녕하세요, 서울렙타일입니다. 제가 독일 함쇼에 온 기념으로 그 이왕 왔으면 독일 파충류샵도 좀 궁금해서 독일에 있는 파충류샵 뒤셀도르프에 있는 이곳에 방문을 했습니다. 한번 이곳의 영상을 짤막하게나마 한번 남겨볼 건데요. 개인적으로 먼저 들어가 봤는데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이건 이렇고요. 문을 딱 열고 들어가면 오, 천국입니다. 정말 서울렙타일이 블랙이라면 이것은 화이트 컨셉으로 해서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유브이비, 아카디아부터 주메드 이런 유브이비랑 heating 소켓 시스템들이 들어가 있고요. 입구에 있는 이 장도 어우, 레이아웃이 유목이 정말 부럽네요. 이렇게 있고 우측에 들어오면 우측에 이런 식으로 카운터가 있고요. 소켓들이 우리의 익숙한 엑스테라 제품, 그리고 독일 같은 건 하비테라 제품이 있어서 그 제품들도 보시면 엄청 커요. <laughs> 이 은시처 탐나네요. 국내 들어온 그 어떤 은시처보다 좀 크네요. 그리고 비바를 위한 식물도 있고요. 들어오자마자 다트 프로그래서 메인장. 이야, 이거 뭐 예술인데. 이야. 아, 이거는 살아있는 게 아니라 피규어를 넣어놨네요. 어쨌든 분위기가 장난이 아닙니다. 그리고 뒤쪽에 사육장 보시면 글쎄요, 느낌이 뭐라 그럴까요? 정말 정결하다 그럴까요? 오와 열과 라인이 딱 맞는 제 취향인데 화이트의 유리 사육장. 그래서 장 하나하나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레이아웃들이 다 돼 있고요. 바닥재들도 들어가 있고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어요.
See our shop, web shop, and all animals.
그러면은 볼파이톤 사육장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그런 느낌이 아니죠.
So at this time, for, for example, you see only one or two leopard geckos, but we have one hundred in stock now, for example.
그리고 많이들 아는 leopard gecko도 이런 식으로 레이아웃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야, 이런 디자인이 있고요.
So you can contact us, so all informations, uh, so email address, et cetera.
같이 오신 파충류샵 사장님들이 독일 여기 쪽 직원분이신 사장님이랑 얘기를 나누고 있네요.
So if you're looking for, uh, for some special, uh, animals, for sure we do, uh, do export service also.
저는 한번 이야기는 저분들이랑 얘기를 하게끔 하고 저는 영상을 더 계속 찍어 볼게요.
Uh, for sure you know, uh, D D I. Uh, Yeah.
Yes, I know.
So, uh, yeah, we did it the same way.
Mm.
So if you like the business card also, you're welcome.
이야, 하비테라 램프들이 엄청 많습니다.
So, uh, yes, um, that's it for the moment.
확실히 독일이라 그런지. 이, 여기는 특이하게
So if you,
Ah, okay.
이쪽에도 구조가 약간 복합층 구조로 돼 있어서요.
yeah, no worries, no worries.
장식들도 있고 이런 식으로 인조덩클도 이렇게 있네요.
Yeah, sure. That's, that's very important to have it all clean.
근데 요게 끝이 아니라 어, 뭔가 백스크린인지 새로 만드시고 있나 봐요.
Uh,
장들도 좀 특이하고요. 오, 여기 보면 바닥재들, 국내에는 없는 주메드 대용량들 이런 바닥재들이 있네요.
레이아웃도 약간 이거 하비테라 느낌 딱 나는 붉은색에 이렇게 돼 있고요. 뒤에도 보시면 장들이 있습니다. 이 옆에 팔레트인가요? 이거 탐나네요. 이쁘네요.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복합층이라 또 이쪽 공간에 보면 여기도 생물방이 따로 있습니다. 테라리움으로 이렇게 terrarium이랑 밑에는 주문제작장으로 해가지고 beardie들, 이쪽엔 좀 beardie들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테라리움 좀 gecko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이쪽은 beardie랑 gecko 위주. 개체들이 사실 보이진 않아요. 이쪽으로는 이쪽 방에는 이런 식으로 유목들이 전시가 되어 있고요. 아, 이렇게 모스매트 이렇게 깔끔하게 해서 판매되는 게 있으면 정말 좋을 텐데요. 나뭇잎도 그렇고. 어이, 판매하고 싶은 용품들이 저는 더 많이 눈에 보이네요. 이런 것들이. beardie 이런 식으로. 또 하나가 밑에 층이 또 있어요. 내려가면은 개구리들, dart frog이랑 등등이 있더라고요. 보시면 짠! 축양 시스템도 잘 돼 있어요. 보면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이쪽에는 절지류들, 절지류들이 이렇게 있고요. 타란툴라가 있네요. 이쪽 라인으로. 그리고 미스팅기가 설치된 dart frog들이 숨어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misting 및 misting들이랑 엘이디랑 해서 조명들이 설치가 되어 있고, 정말로 보니까 밑에 보니까 배수층까지, 배수층 아주 배수를 물을 뺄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타공이 돼서 주문 제작해서, 주문 제작이라고 할까, 자기들이 직접 만들어서 관리가 편하게끔 만들었더라고요. 확실히 좀 내공이 느껴지는 그런 거고요. 이거 특이하게 dart frog들 보니까 여과섬이라고 할까요? 스펀지로 바닥재를 많이 썼네요. 이쪽도 보시면 이렇고요. 개인적으로 제가 이곳에 느낀 점은 뭐가 정결하게 뭐가 많아요. 그러니까 막 엄청나게 많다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 어떤 규모는 뭐 서울렙타일보다 훨씬 크고요. 이 샵만의 뭔가 느낌, 정결함, 깔끔함 이런 것이 있는 매장 같아요. 공간도 널찍널찍하게 돼 있고요.
그래서 아주 인상적인 독일의 파충류샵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냄새도 지금 하나도 안 나고요. 이공 같은 경우는 지하로 내려온 공간이라 냄새가 만만도 한데 전혀 냄새도 느낄 수가 없고요. 쾌적하고 분위기가 환해서 그런지 쾌적하고 깔끔한 느낌. 그래서 파충류샵보다는 전시관에 온 그런 <laughs> 느낌이에요. 이상 다른 분들이 기다리고 있어서 영상을 더 많이는 못 찍고요. 이 정도로 독일 뒤셀도르프에서 찍은 파충류샵의 영상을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